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집에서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는 백도라지를 잡아 보았습니다. 백도라지? 아, 정원에서 무슨 도라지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도라지를 심었던 건 관상용이 시작이었습니다. 꽃을 피고 씨앗을 맺는 걸 보면서 계속 주변에 뿌렸었거든요. 특히 울타리 아래에는 흙이 유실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해서 이 녀석을 울타리 꽃으로 심어두면 어떨까 하고 주변에 어, 씨를 전부 어, 뿌려주기도 했습니다. 들판이나 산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녀석이지만 이렇게 정원에서 만나보면 또 아, 애틋하고 예쁘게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칠월 일일 오늘 아침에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역시나 백도라지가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도라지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음, 지금 들어오면 이렇게 도라지 몇 그루가
이곳은 오래된 도라지가 어, 살고 있습니다. 오 년이 넘었어요.
정신이 없죠.
음, 집, 음, 정원을 다듬기 시작하기 전부터 이사 왔을 무렵에 어, 관상용으로 심었던 녀석을 계속 뽑지 않았었고요.
이렇게 몇 그루 있어요. 뿌리에서 음, 하나 이렇게 뿌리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계속 어, 자라도록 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육 년근 도라지가 가장 좋다는 말이 있던데요.
도라지가
아마 매년 봄에 새싹이 나오기 전에 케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육 년 정도가 지나면 뿌리가, 어, 어, 자동으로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서요.
이 도라지는 지금 오 년이 넘은 도라지예요.
어, 고수님들 알고 계시면 가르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곧, 어, 꽃이 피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백도라지입니다. 백도라지.
처음 보셨던 영상에는 꽃이 벌써 피었는데 여기는 아직 작은 꽃봉오리만 맺혀 있습니다. 아, 그늘이 많이 지고 있는 곳이라 꽃이 조금, 음, 늦어요.
관상용으로 꽃을 보려고 심었는데 이렇게
그리고 새싹도 다른 곳에 있는 도라지보다 늦게 새싹이 피기도 합니다. 이 녀석 덕분에 단지에, 어, 몇 집이 도라지 꽃이 한창 피고 있습니다.
도라지가 정말 이렇게 여기서 자라고 있는, 크고 있는
이 백도라지가 모체가 되어 씨앗 분양을 많이 했었거든요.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의 백도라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